어우, 여긴 또 어떤 어려운 애들이 있을까? 카니발 정화.
The tram station's
수색 변경 명령 서. 쟤 나치 이거 너 어디서 많이 본 놈인데 말이야. 아, 잠깐 잠깐. 아이씨. 야, 이런 패턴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라라? 야, 너 다시 뜨자. 어, 뭐? 이 자식, 내 검을 받아라. 아, 뭐야? 아니, 뭐 이런 애한테 쫄아가지고 체면이 말이 아니구만. 뭐야? 야옹이 뭐야?
Hotel Krat.
빛바랜 크라트 호텔. 안녕하세요.
A stalker. Or so I assume.
루마키오씨. 지금이 어느 시대죠?
I beg your pardon. Are you under the influence of some strange medication?
이상한 약이요?
You may well want to study the provenance of your petrification cure.
약물 중독이긴 한데 로미오라는 사람은 아시나요?
Romeo? Never heard of him.
그러면 그 전설은 리프트를 타고 내려갔어?
Red hair. Headed down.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면접 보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면접 결과 제가 유선으로 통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Myself, I am Klaus.
방울목걸이. 일로와. 야, 작은 새끼 고양이다. 호텔의 모든 것에 호기심을 보이고 있다. 우와! 겁나 짱 귀엽잖아. 마음에 들어하고 있다. 다행인데? 무럭무럭 자라렴. 이런. 아! 아니, 이 자식 봐라. 너 그렇게 싸울 거야? 나도 그렇게 싸울게. 나도 이렇게 싸워. 뱉어. 오케이. 쏴. 오케이. 쏴. 아! 아, 와, 와. 어, 잡았다. 아, 씨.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와. 아이씨, 충격이면은 안 되잖아.
먹어. 아! 와. 하나, 둘, 아. 와. 어우, 어우, 힘들어. 어. 미쳤어, 미쳤어, 이 새끼. 아! 와, 뭔. 와. 큰일 날 뻔했어. 내가 눈치가 좀 빨라서. 어, 어, 아! 오케이. 에바야. 우와. 우와. 어? 아니, 뭐. 아니, 나 일로 안 굴렀는데? 야, 말도 안 되는 판정을 사람이 대놓고 저한테 어떻게 굴러요? 내가 뭐 베인이야? 아우. 됐다. 하지 마, 이 자식아. 너이씨, 그 패턴에 내가 한두 번 당한 줄 알아? 제발 죽어. 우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뭘 천천히야, 이씨. 죽어, 임마! 가만히 있어보자. 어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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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호. 으짜, 으짜. 제발 여기에는 적이 없기를. 어? 아, 아, 아,
Is unraveling. All left alive will freeze here.
어. 안녕하세요.
This is where we die!
반가워요.
와, 인사를 이따구로 하네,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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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와, 와. 야, 다시 또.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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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지금. 아, 아니, 미쳤냐고. 지금. 아, 와. 아니, 한 번만 삐끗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망치로 머리 뭉개버리네. 오케이. 아, 진짜 이 박치기 그만해. 막 양고기 만들어버려, 그냥. 그만해. 아, 또, 또, 또. 아, 저렇게 돌진할 때를 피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아유, 눈이 좀 침침하네. 여기가 지하라 그런가? 근데 무기빨이라서 저거 무기 부서지는 애면은 금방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What did your drugs do to me?
와호! 아! 아, 진짜. 오케이, good. 긍정적으로 생각해. 나는 이 DLC를 아주 완벽하게 즐기고 있어.
What did your drugs do to me?
일로 와, 이 자식아. 데이터를 먹여주지.
Don't lose reason, Veronique.
뭐해, 뭐해.
Don't give in.
와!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야, 뭐해. 와, 정신 나간 여자야.
I am indomitable. Bear the pain, Veronique. Never surrender.
빨아. 오케이, 부서졌다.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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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등짝을 노려야 되는데? 어우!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어딜 감히, 씨. 어딜, 이 자식아.
I am indomitable.
Bear the pain, Veronique!
우와!
Never surrender!
어! 아!
Leave this laboratory.
아! 근데 확실히 그게 있다. 무기를 부수니까 데미지가 약해지네. 너 생각보다 별거 없을 수도?
Bear the pain, Veronique!
개오반데?
Never surrender!
아우, 부서졌죠? 급발전해서 무기 부서졌죠? 아! 우와! 감사합니다. 어? 와. 빨아, 빨아. 맞고, 쏙쏙쏙? 대가리에 칼빵. 와! 맞고, 막어. 어? 안 돼, 이 자식아. 어우, 어우, 어우.
Don't lose reason, Veronique!
피하고.
Don't give up! Don't give in!
오케이, 쏙쏙쏙. 다시 대가리에 칼빵을 한 대. 어? 아, 안 닿았네? 막아. 오, 빨아, 빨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아, 아, 아!
For the sake of Krat!
아! 안 돼! 안 돼, 씨! 어떻게 왔는데? 아이씨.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 이 감각 잊지 마. 맞고, 막, 어, 막, 막, 맞, 맞고, 시원하게 맞고, 정신 차리라고 한 대 맞았어요.
All left alive freeze here!
야, 다시 또. <laughs>
This is where we die!
이거야. 이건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건 맞아. 빨고?
We must hold on!
어우, 기집애 그냥.
아우, 안 되겠다. 일단 맞아. 빨고 대가리 박살 내고. 미쳤어?
Alchemist bastard! What did your drugs do to me?
오우, 미친 건 나였고. 막아.
I am indomitable!
와, 발악한다.
Pain, Veronique! Never surrender!
오케이, 발악 끝났냐? 더 와봐? 한 번 더 안 해? 받아라! 이 자식! 대가리 날려주고. 쏴 빨라. 아니, 쏘라니까. 아, 왜 이래요? 맞고 막아. 막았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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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 am indomitable!
쑥쑥쑥쑥쑥.
Pain, Veronique! Never surrender!
어씨, 이거 마시자. 아. 아이, 어떻게 막았냐? 어우, 감사합니다. 신이 도왔다. 신이 도왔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Reason, Veronique!
어?
Give up! Don't give in!
어우. 언니 왜 이렇게 거칠어? 아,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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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빨리 차, 빨리 차. 마셔. 좀 갈고. 아이씨. 어? 뭐야? 잡았네? 뭐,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정신없이 싸우다 보니까 뭐 반응도 못하고, 아, 멘트도 못 쳤잖아. 아, 베로니크 씨, 엔지 났어. 어떡할 거야, 이거. 선생님, 고생하셨고요. 좋은 승부였다. 어? 여긴 뭘까?
우와! 뭐야? 누구세요, 너는? 어? 아니, 너는?